나와주세요. 몸신!
안녕하세요. 저는 배구, 농구, 씨름, 양궁, 역도 선수들의 트레이너고요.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의 무릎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나온 스포츠의학 기반의 운동 전문가 정문균입니다. 일반인 분들이 무릎이 아프시면 대부분 그렇게 쉬기만 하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근육은 더 점점 퇴화되고요. 이 운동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걸 이제 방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는 지금 통증이 있으시면 그 통증까지 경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이 운동은요, 뭐 과부하가 든다든지 아니면 체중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무릎에 또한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어허.
아.
어.
그래서 오늘 총 3가지의 근육을 깨워서 무릎 연금을 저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뚜껑뼈라고 하는 슬개골을 무릎 안쪽에서 잡아주는 근육이 바로 내측 사광근입니다. 무릎에 문제 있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저 근육을 쓰지를 못해요.
어.
없는 게 아니라 쓰지를 못하고 있고요. 이 내측 사광근은요, 슬개골이 바깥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데 얘들을 강화시키지 않으면 이렇게 바깥으로 치우친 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 선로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탈선한 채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아.
걔를 어떻게 하면 쓸 수가 편하게 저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특별한 방법이 아니라 인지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릎 연금 저축 운동의 1단계 내측 사광근을 활성화시켜라입니다. 먼저 내측 사광근을 활성화시키는 것만으로도 통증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테스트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어우, 좀 아파.
아.
어우, 좀 아파.
아.
0에서 10까지 했을 때 한 5 정도?
네.
5 정도.
네.
아, 5 정도. 자, 그러면 우리 내측 사광근 한번 볼까요?
네, 사광근. 네.
예.
먼저 무릎의 힘을 완전하게 빼주셔야 돼요. 이 뚜껑뼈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아, 여기만.
네. 지금 보시면 이거는 잘 움직이죠.
네.
근데 얘는 이렇게밖에 안 뻑뻑해요. 힘을 덜 빼신 거예요.
그러네요.
아.
아.
아, 이제 힘 빠지는 거 느끼셨죠? 네, 지금 보시면 네.
그러네. 와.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는 똑바로 올라간다는 느낌만 가지시면 돼요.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항하시는 손이 그냥 어느 정도의 저항만 줍니다. 뚜껑뼈가 내 손 밑으로 지나갈 수 있을 정도만 하시면 돼요. 인지하는 용이에요. 천천히 힘 한번 줘보세요. 천천히 지그시.
탁 하지 말고.
네, 통발을 당기는 것처럼 천천히 끌어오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힘 빼세요. 자, 해볼까요? 천천히. 지금 보세요. 화면.
네.
여기 중간 손가락이 안 보이죠, 지금?
네.
손톱 끝이 천천히 힘 줘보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난 뒤에 요 손가락으로 요렇게 짚는 거예요.
네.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얘를 힘 빼.
힘 빼면 이렇게 화면 보세요. 손톱이 안 보이죠?
네.
거기 근육에 힘을 준다고 생각만 하세요. 그리고 뚜껑뼈만 당기시는 겁니다. 근육은 쓰는 데만 쓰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활성화시키려면 인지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힘 줘보세요.
천천히.
자, 그렇죠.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죠. 자, 그렇죠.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죠. 여기 이 부분, 예, 올라오는 거 느끼시죠?
올라왔어요. 네. 네.
다시 한 두 번 정도 더 해볼게요. 그렇죠. 자, 유지, 유지. <laughs> 그렇죠. 지금 엄지손가락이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유가 빠지는 거거든요.
아.
자, 지금 뭐 이 상태로 변화가 있을까요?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한번
벌써요?
네.
해볼까요, 그러면?
테스트 해볼까요? 똑같이.
응?
안 아파졌어요.
세게.
안 아파졌다고요?
네.
전혀요?
그래도 0부터 10이라고 고르신다면 숫자를?
0.
한 1?
1?
네.
야.
오?
거의 못 느끼신다는 얘기.
거의 통증이 없다라는 소린데.
네.
오. 이게 바로 예.
못 믿어. 난 못 믿어 저거.
이게 바로 연금저축이라는 겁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2단계로 들어가죠.
허벅지뼈를 안정시킬 수 있는 장요근을 활성화시켜라입니다. 장요근은요, 허리에 시작해서 대퇴골 안쪽으로 이제 주행하는 근육인데요.
네.
이 무릎의 특성상 무릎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꺾이질 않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제 불안정성이 만들어지고 이제 통증이나 아니면 관절염, 손상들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장요근이 힘을 잘 쓰게 되면 대퇴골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제 틀어주기 때문에 무릎이 훨씬 더 안정한 상태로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음.
자, 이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바르게 누우신 상태에서요. 다리를 그냥 곧게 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발을 45도 바깥으로 돌립니다.
음.
네, 그리고 천천히 올리셔서 하나, 둘, 천천히 내리셔서 다 놓지 말고 하나, 둘입니다.
아.
이때 주의할 거는요. 하시면 알겠지만 무릎이 이렇게 안쪽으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약하기 때문에, 장요근이 약하기 때문에, 장요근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퇴골을 바깥쪽으로 돌리는 근육이거든요.
힘이 없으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바깥쪽으로 45도 정도 트시고 천천히 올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보면 사례자분도 이렇게 바깥으로 가려고 그러거든요.
네.
그게 아니라 곧게.
아.
다리는, 허벅지는 바깥으로 45도 틀었을지언정 아래 위로만 움직이시는 거예요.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
어려운 운동이구나.
자, 지금 보면 무릎이 또 천장을 향하죠. 다시 바깥쪽으로. 다시 바깥쪽으로. 자,
아.
자꾸 돌아올라 그러네.
네, 그러면
보면서.
그렇죠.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보세요.
보여.
오케이, 요 상태. 불편하지 않으시죠?
네.
그래서 발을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리고 올려보세요.
직선.
그렇죠. 오케이. 잘 올라가죠? 자, 천천히 내리시고. 무릎에 거의 무리를 안 주기 때문에.
발이 자꾸 돌아와, 돌아와.
자, 희망이 보입니다. 희망이.
안쪽으로 자꾸 돌아오고 있어.
무릎이. 바깥쪽으로.
됐습니다.
멈춰요?
네.
네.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 시작.
어우.
준비 시작.
어우. <laughs>
자, 먼저 힘 주세요.
90도, 90도, 90도 들어.
시작.
90도.
자, 다시.
그 사이에 이렇게 힘이 생겼다는 게 놀랍죠?
야,
예.
그리고 운동도 너무 어렵지 않고 간단한데
좋다.
장요근.
아니, 그러니까 정말
신기하네요.
지금 다리의 느낌은 어떠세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잘 모르겠죠? 자, 그러면 내려와서
한번 좀 가벼워진 것
계단 걸어보나요? 계단? 계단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벼워진 것 같아요.
같아요. 네.
계단으로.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계단 한번 오르기, 내려오기 해보겠습니다.
네, 계단.
그래서 네.
평상시 속도로 올라가시죠, 뭐. 예.
일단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근데 이쪽이 힘을 더 잘 받는 느낌이.
오, 아까랑 다른데요? 올라갈 때?
일단.
아까는 여기가 좀 힘이 약했었는데.
네.
근데 원래 내려올 때가
맞아,
이때.
진짜예요.
맞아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힘들어요, 계단.
이걸 잘 봐야 돼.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그러면 오른발부터 내려가 볼게요.
아하, 그럴까요?
아까는 왼발부터 내려갔는데
그렇죠. 네.
그렇지.
그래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약간 이걸 많이 못 구부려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지탱해놓고. 아.
아, 거의 펴듯이.
아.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아, 거의 펴듯이.
아.
왼다리는 쭉쭉.
예.
<laughs> 오른쪽 발부터.
그렇지. 오른쪽 발부터.
어머, 네. 어머, 네.
오른쪽 발부터.
오른쪽 발부터. 어머, 네.
와.
네.
자연스러워졌어, 아주. 표정 자체가 너무 밝으신데요.
자, 어떠셨어요? 오르내림 해보셨는데, 계단을.
저도 이 프로 그래도 자주 보거든요.
네.
막 이랬었는데.
아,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이, 방송이야.
근데
뭐 3분 하고 막 좋아지고 그런 거.
네.
예.
근데 제가 이렇게 <laughs> 오 이럴 줄은 정말 네.
오. 실제 지금 느낌은 어떠셨어요?
확실히 좋아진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갈 때 불편함이 안 느껴졌어요.
네. 예.
네.
뭐, 도움이 되셨다니까 저희도 보람이 있는데요.
네.
예.
네.
앞으로도 몸신 많이 봐주세요.
<laughs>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